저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이 저를 깨웁니다. 아빠, 어제 꿈에 유령 나왔어. 아침부터 아이들과 티격태격하다 보면 어느새 피곤함이 조금 사라집니다. 출근 준비를 하면서도 아이들의 장난스러운 말에 웃음이 터집니다. 이런 소소한 웃음이 하루의 무게를 조금씩 덜어줍니다. 출근길, 직장 문제, 월급과 대출 고민을 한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직장에서는 프로젝트 마감, 성과 압박, 동료와의 갈등이 이어집니다. 집에서는 아이들 학원비, 생활비, 대출 상환 매일 숫자와 싸웁니다. 솔직히 쓰러지고 싶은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이 있으니까요. 그 생각만으로 다시 일어나 발걸음을 옮깁니다. 어느 날 큰 프로젝트가 실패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아이는 학교 숙제를 끝내지 못했고 아내와 작은 말다툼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겹쳐오는 순간 저는 잠시 멈춰서서 숨을 고릅니다. 그때 아이가 제게 다가와 말합니다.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하며 위로를 한다. 그 한마디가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웁니다. 가족을 보며 위로를 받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낸다. 아내도 다가와 손을 잡아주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다시 웃습니다. 작지만 큰 기적. 그것은 가족이 함께하는 순간 속에 있었습니다. 힘든 시기를 지나 가족과 함께 공원에 나갔습니다. 아이들은 뛰어놀고 아내와 손을 잡고 걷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돈이나 성취보다 중요한 것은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가족이라는 것을. 작은 성취, 작은 웃음, 작은 손길 모든 것이 내 삶의 보물입니다. 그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놓쳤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오늘 다시 느낍니다. 가장 소중한 보물은 함께하는 순간 속에 있다. 오늘도 우리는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무겁고 힘든 날도 있었지만 서로를 지탱하며 살아가는 가족이 있어 버틸 수 있습니다. 내일도 우리는 함께 이겨낼 것입니다. 저는 사십 대 가장으로서 오늘도 가족과 사랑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힘이 내일을 밝히는 희망이 됩니다. 가족과 함께라면 가장 힘든 하루도 희망이 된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